자량의 힘으로 움직이는 건가? 오, 블럭이 멋지게 세워지고 있어. 바로 이거지. 응? 어, 뭐야, 선인장이야? 자, 한번 시작해볼까? 유후! 미사일 발사! 아이고야, 신난다. 아이고, 죽여주는구만. 자, 가볼까? 서둘러야 된다고. 천천히 갈 거야. 점프! 유후! 어휴, 악당수 장난 아니다. 우리 로봇 없는데 어떡하지? 로봇을 어떻게 죽여야 될까? 로봇을 박살내야 될 텐데. 좋았어, 회오리 방패. 자, 로봇을 없애버리자. 박살나라. 이 로봇, 아이고, 아유, 아파. 자, 로봇 메테오로 바바바바방. 좋아. 로봇 탑승 완료. 오호, 이제 로봇 있어. 같은 로봇끼리는, 응? 상대가 안 되지, 나이는. 응? 또 로봇이야. 나 로봇 없는데. 아이씨, 어쩔 수 없지. 방패로 돌려치자. 아, 자, 급히 핵폭탄. 어? 저거 뭐지? 로봇 아니야? 예, 으시으시하구만. 괴물이잖아. 공룡? 어이구야, 공룡이네. 공룡 괴물. 어이구, 장난 아니구만. 그렇다면 나는 로봇이다. 어때? 나의 주먹질 어깨치기. 이럴 수가. 아직까지 안 죽었잖아. 어이구, 잘했어.
<laughs>
来てはみたものの、こりゃどっから探せばいいんだ？
응? 도착한 거 맞아? 아이고야, 넓구나. 야이, 악당들 처리해보자. 일단 악당들아, 물러거라. 내가 왔도다. 펀치맨이다. 아이고야, 방패 돌리기다. 전기 파워. 우후! 이리야, 이리야. 어떠냐, 나의 마차 파워. 오이구야, 가자. 우후! 폭주. 유후. 미사일. 오우, 불꽃놀이 멋진데? 폭주 파워. 우후. 자, 이제 방패로 돌격! 앞으로! 어때? 우리 콤비가 아주 죽이 짝짝 맞지? 정신 못 차리겠지? 장난 아니지, 기술들이. 자, 이제 슈팅 게임이다. 우후. 미사일 발사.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때? 자, 로봇 탑승. 자, 어떠냐? 아이, 쥐꼬리만 하네. 어우, 같은 로봇네. 로봇은 로봇가 처리해야지. 자, 어때 나의 펀치 맛이? 내가 바로 펀치맨이야. 펀치맨의 펀치다. 펀치. 펀치. 어휴, 악당들이 많구만. 아, 악당들 끝이 없어. 오, 어휴, 돼지 저금통도 아니고 그 뭐야, 돼지들. 돼지, 돼지, 꿀돼지. 자, 다시 한번 고장나. 아이고야, 잘못 샀다. 자, 그러면 우주선 한번 타보고 놀아볼게. 놀아볼게, 놀아볼게, 놀아볼게. 에에에. 잘한다. 오예. 그렇지. 붕.
何か物音がしないか。あそこが怪しいぞ。
수상하다고 한번 확인해보지. 오? 뭐지?
やれやれ、やっと出られたか。
아이, 거기 있었어?
大丈夫か、ハム。
돼지 저금통?
ああ、案外快適だったぜ。家具も揃ってるしな。
뭐야? 숨어있는 곳이 꽤 좋았군.
오, 어이구야. 이 인형이 저만이 크노? 어? 아, 우리가 작은 건가?
さあ一緒に。
자, 폭죽 미사일! 어때? 뻥, 불꽃놀이. 어따, 인형아, 이제 잠들어라. 마차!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어때? 어휴, 폭죽 파워. 좋았어. 야, 야, 어이구야, 몸빵 장난 아니네. 인형이라 그런지 푹신푹신해서 그러나? 응? 끝이 안 나는구만. 자, 마무리다. 끝났지롱. 차라. 오케이.
お迎え来た。
응? 뭐야? 우주선이야?
僕たち星に帰る。
아니, 이건 뭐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まずいぞ。
도망가, 도망가!
逃げるんだ。
さよなら。
아헤이.
追いかけろ。
어이구, 악당들이잖아.
覚悟しろ悪党。
처리하자, 얘들아. 신나게 한번 처리해볼까? 아따, 우주선. 우주선을 박살내야지. 가자. 좋았어. 착착 박살내고 있어. 그렇지, 간다. 도널드 메테오라. 어이구야, 로봇. 아따, 빡센데. 변신! 나도 악의 힘을 빌려서 무시무시한 파워를 없애주마. 봤냐? 나의 스피드가? 엄청나게 빠르지? 이제 로봇이다. 좋았어.
落ちた。船壊れた。星に帰れない。
정신 차려, 외계인들.
ともかくこれでみんな揃った。すぐにアンディの部屋に帰るぞ。
앤디방?
そう急ぐことないだろう。
넌 뭐야?
ゼアノート。
에이. 또 13기간이야? 어이구야, 조종당해?
今行く。
정신 차려! 어이구야. 뭐지?
邪魔をするな。
아니, 아!
バズは？
闇の回廊に消えちゃった。
응?
そうか。
사라졌어?
絶対連れて帰ってきてね。
頼りにしてるぜ。
頑張れ。気をつけて。
아이고야. 외계인 인형들, 응?
ああ、親友 を取り戻してくる。
철이 너무 없구만. 에이. 가보자구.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자량의 힘으로 움직이는 건가? 오, 블럭이 멋지게 세워지고 있어. 바로 이거지. 응? 어, 뭐야, 선인장이야?
サボテン？
아니, 이 어둠 속은 뭐지?
待て！
아니,
ゼアノート、お前たちがその心を否定するなら、やっぱりそこには光があるんだ。
지아노트, 날 방해하지 마. 너희가 방해할수록 난 파워가 더 세져. 알고 있어? 모르겠다고? 어이구야, 조심해. 오, 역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撃って 今だ。
얘들아, 뭉쳐라. 좋았어. 어어어어.
礼としてお前たちに贈り物を残してい
뭐야, 선물? 그런 거 필요 없어. 좋은 것도 아니잖아.
待て。
좋은 선물 주면 몰라.
つながりをたどれ。
ゼアノートに逃げられちゃったね。
俺たちはいつも君たちと一緒にいる。
아, 그래?
はあ。 <laughs> ありがとう。
さあ旅立て、無限の彼方へ。
그래, 떠나자.